치료에서 신경 압박은 풀렸는데 왜 여전히 허리 통증이 지속될까요? 그 이유는 안녕하세요. 제애정형외과 서희수 원장입니다. 디스크 치료를 받았는데도 허리 통증이 지속된다면 왜 그럴까요? 수술도 했고 시술도 했고 엠알아이 결과도 괜찮다고 나왔는데 아직도 허리를 펴면 아프고 오래 앉아있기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이때 통증은 디스크가 신경을 눌러서 생기는 좌골신경통이 아닐 수 있습니다. 눈에 잘 보이지 않지만 실제로는 디스크 자체가 아직 다 낫지 않아서 오는 디스크성 통증 때문일 수 있는데요. 오늘은 디스크 치료 후에도 남는 통증의 정체는 무엇인지, 그리고 이를 해결할 방법은 있는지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디스크 탈출증, 즉 요추 추간판 탈출증은 디스크 안에 수핵이 밖으로 밀려나와서 신경을 눌러 통증을 유발하는 질환입니다. 이때 생기는 통증이 바로 방사통, 흔히 말하는 좌골신경통인데요. 엉덩이에서 허벅지, 종아리, 심지어 발끝까지 저릿하고 당기고 아픈 증상이죠. 다행히 이런 방사통은 신경 압박을 풀어주는 여러 시술을 통해서 대부분 빠르게 좋아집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 그 다음부터입니다. 치료에서 신경 압박은 풀렸는데 왜 여전히 허리 통증이 지속될까요? 그 이유는 손상된 디스크 자체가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디스크 탈출증은 디스크 바깥을 감싸는 섬유준 인대가 찢어지면서 디스크 속의 수핵이 튀어나와 신경을 건드리는 질환인데요. 튀어나온 디스크 수핵은 여러 비수술적인 치료를 통해서 금방 없어지거나 흡수됩니다. 그런데 디스크 자체의 손상, 그러니까 섬유준 인대가 찢어진 것은 빨리 회복이 안 돼요. 다시 말해서 치료해서 방사통이 좋아지니까 막 허리를 쓰게 되는데 디스크 자체가 회복되지 않은 상태에서 과도하게 허리를 사용하다 보면 디스크 주변의 신경이 자극이 됩니다. 그래서 만성 통증으로 진행할 수 있는데요. 이것을 바로 디스크성 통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문제는 이 디스크성 통증은 초음파나 엠알아이, 씨티 검사를 해도 잘 안 나타나요. 그래서 치료 후에도 계속 허리 주변이 묵직하게 아프고 막상 이 병원 저 병원 가서 검사해보면 별 이상은 없다고 하고 환자분 본인만 속으로 끙끙 앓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이러한 디스크성 통증이 반복되면 결국 디스크 내장증이라는 병으로 진행되는데요. 이는 디스크 외부의 틈으로 이 내부의 물질이 점점 새어나오다가 디스크 높이도 납작해지고 충격 흡수 기능도 영원히 없어지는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이 디스크 내장증은 저절로는 잘 회복되지를 않습니다. 어떤 자세로 있어도 그냥 불편해요. 그래서 오래 앉아있거나 서 있지를 못하시고요. 심지어는 세수하려고 허리를 굽혔다가 일어나는 것도 힘들어서 일상생활에 아주 불편감을 느끼는 대표적인 질환이 되겠습니다.
디스크 내장증이나 디스크성 통증을 정확히 진단하려면 디스크 내에 조영제를 넣는 아주 침습적인 검사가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이런 침습적인 검사는 현실적으로는 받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원인을 모른 채 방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주사나 물리치료, 운동치료 같은 보존적인 치료만으로는 디스크 자체의 구조적 회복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더 치료가 까다롭습니다. 그렇다면 이 디스크성 통증 어떻게 치료해야 될까요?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개발된 것이 바로 디스크 복원술과 첨단 재생 의료입니다. 먼저 디스크 복원술은 손상된 디스크 주변의 인대, 이 섬유준 인대 부위에 콜라겐 같은 생체 재료를 주입해서 찢어진 부위를 메워주는 방법입니다. 찢어진 디스크 외부의 틈을 복원해서 내부의 수액이 더 이상 새어나오지 않게 한다, 이런 개념이 되겠는데요. 이는 펑크난 타이어를 겉에서 땜질해서 디스크 구조 자체를 보강해주는 개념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데 디스크 내부는 별다른 처치가 안 가해져 있지 않습니까? 근본적인 치료를 위해서는 디스크 내부 환경도 회복을 시켜야 되겠죠. 이때 바로 재생치료가 필요한 것인데요. 대표적인 골수 농축물 주입술은 내 몸의 골반뼈에서 줄기세포를 추출한 다음에 손상된 디스크에 직접 주입해서 디스크를 세포 수준에서 재생하는 시술이 되겠습니다. 때에 따라서는 디스크 내부 수액물질과 유사한 히알루론산을 같이 주입하기도 해요. 즉 디스크가 납작해진 것을 갖다가 팽창시키고 재생을 돕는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절개하는 수술이 아니기 때문에 고령이거나 만성 질환이 있는 분들도 시술이 좀 안전하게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디스크 자체를 정상적으로 회복시키는 치료이기 때문에 디스크성 통증을 보다 근본적으로 개선하는 특징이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애정형외과 서희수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